시진핑 중국 주석이 미국을 방문하고 있는 동안 미국 휴스턴에 거주하고 있던 한 남성이 아내를 석방해 줄 것을 중국 측에 애원하고 있습니다. 휴스턴 출신의 한 여성 사업가가 스파이 혐의로 6개월 동안 중국에 구금되었고, 시진핑 중국 주석이 방미 일정을 시작했을 즈음 그녀의 남편은 중국 측에 아내를 석방시켜 달라고 애걸복걸했습니다. 샌디 판 길리스 씨는 55세로 3월에 파견된 휴스턴 무역대표에 참여해 칭다오와 베이징, 그리고 선전 지역을 포함한 중국의 여러 도시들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3월 19일 대표단들은 중국의 주하이와 마카오 사이에서 출입국 심사를 통과하려고 하고 있었고, 각기 다른 곳으로 흩어졌습니다. 출입국 심사를 통과한 이들은 판 길리스 씨를 기다렸습니다. 이들은 길리스 씨가 구금된 상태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그녀 없이 호텔로 돌아왔고, 판 길리스 씨는 이들 중 한 명에게 개인적인 볼일을 보고 있다며 전화로 전했다고 합니다. 대표단이 미국으로 돌아가는 날인 3월 21일, 그들은 휴스턴에서 다시 보자는 그녀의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결코 미국으로 돌아오지 않았으며, 그녀의 남편이 며칠 뒤 중국 주재 미 영사관에 연락을 취했을 때야 그녀가 스파이 및 국가 기밀을 훔치려 한 행위로 구금된 상태라는 말을 들었습니다.